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잠언 사 장부터 육 장까지입니다. 먼저 잠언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다섯 번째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버지는 지혜를 얻으면 살게 될 것이라는 강조를 통해 지혜가 삶의 원리일 뿐 아니라 생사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특히 중요한 부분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하는 지혜의 근원이 자신의 아버지라고 밝힘으로 지혜의 교육이 대를 이어 내려오고 있는 것임을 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독특한 점은 아버지가 아들을 부르는 호격인데 복수형으로 내 아들들아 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교훈의 대상을 아들을 넘어 대중으로 확대함으로써 모든 세대의 지혜의 교육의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한 문학적인 의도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십 절부터 이십칠 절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여섯 번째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단락은 옳은 길을 걸으라고 가르칩니다. 여기서 길은 인생을 의미하는데 다양한 방식에 따라 옳고 그름이 정해지는 삶에 대한 비유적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삶의 원리인 지혜를 내면화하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특히 마음이 핵심 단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잠언 오 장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일곱 번째 교훈으로 음녀에 대한 훈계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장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음녀의 유혹에 대한 경고와 함께 간음으로 지불해야 할 치명적인 대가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단락은 음녀의 치명적인 유혹을 피할 수 있는 실질적인 답으로 아내와 성적인 친밀감을 유지하라는 교훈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잠언에서 지혜는 창조 질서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삶의 원리로 묘사됩니다. 그리고 그 창조 질서 가운데 중요한 원리 중 하나가 성의 질서입니다. 여기서 남자와 여자의 역할과 그들이 하나가 되어 이루는 가정은 창조 세계의 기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아버지는 아들에게 성의 질서를 중요하게 가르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아버지는 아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고자 다양한 영역에서 삶의 원리인 지혜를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여인으로 의인화하여 아들이 선택해야 할 이상적인 배우자의 모습으로 등장시켰습니다. 그러나 육 장에 이르러서 아버지는 지혜에 대한 언급보다 실제적인 상황 가운데 피해야 할 삶의 방식에 대해 교훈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십구 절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여덟 번째 가르침으로 어리석음과 악에 대한 실제적인 교훈을 언급합니다. 보증과 담보를 피하고 게으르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으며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행동 양식 일곱 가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십 절부터 삼십오 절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아홉 번째 교훈으로 음녀의 유혹과 간통에 대한 훈계를 담고 있습니다. 이 단락은 간음에 대한 오장의 가르침과 연관하여 음녀의 유혹이 가져오는 파멸적인 손실과 남의 아내와 간통하는 자의 부끄러운 수치를 다양한 면에서 설명합니다. 여기서 특히 간음으로 인한 결과는 두 가지로 설명됩니다. 첫째로 이 땅에서 잃은 모든 것을 잃게 된다고 말합니다. 둘째가 더 심각한데 간음은 생명을 파는 행위라고 말합니다. 곧 아버지는 간음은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심각한 죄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잠언은 반복적으로 지혜를 얻으라는 메시지를 강조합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여기서 지혜가 제일이니 라는 표현에서 제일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레시트는 구약 성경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시간, 정도, 가치에 있어서 가장 처음이라는 뜻입니다. 본문에서는 이 세 가지 의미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곧 지혜는 우리 삶에 있어서 시작이 되고 모든 일의 기초가 되며 인생에서 추구해야 할 최고의 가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언은 이와 같은 지혜가 운이 좋거나 똑똑한 사람의 몫이 아니라 굳게 마음먹고 끈질기게 찾는 사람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영원한 지혜를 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